예, 안녕하세요. 오늘 6월 1일입니다. 저 오후 늦지막히 이제 밭에 오늘은 집사람의 명령에 의해서 감자를 몇 포기 수확해 갈까 합니다. 가서 이제 아랫게 토요일 날 저희들 뭐 친구들하고 근데 두 포기 캐서 한 20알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집사람이 맛이 좋다고 해서 몇 포기 캐오라고 해서 이거 이제 6월 보자, 아니 저 3월 2일에 심은 감자입니다. 수미종인데 10cm로 깊이 정도에 묻어서 5cm 정도만 묻고 삭을 올려서 이제 순이 난 이후에 북주기를 1, 2, 3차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제가 만든 자작 퇴비와 유박을 넣고 밭을 만들고 이제 웃비는 저기 보이시죠? 깻묵과 음식물과 바닷물과 오줌 액비로 웃비를 보자 한 4회 정도 줬고요. 그리고 EM 관주와 엽면 시비도 한 3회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순수하게 유기농 100%를 하니까 뭐 좀 이제 <laughs> 비닐을 <laughs> 예, 하여튼 저 나름대로는 유기농이라고 제가 이제 키워온 감자입니다. 한번 완전한 이제 수확은 아니고요. 집사람이 이제 얘기를 해서 저번에 이제 토요일 날 캐 보니까 벌레가 좀 먹었더라고요. 여기도 보시죠. 이제 살짝 먹었습니다. 여기도 벌레를 먹었고, 두 개인지 하여튼 뭐 굼벵이가 먹은지 벌레를 먹었더라고요. 그래도 뭐 저는 뭐, 예, 뭐 하여튼 그게 크게 뭐, 상관은 없습니다. 저와는. 오히려 뭐 어떻게 역설적으로 보면 그게 오히려 더 건강한 감자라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자, 예. 아랫게 토요일보다는 조금 이제 알이 굵어진 것 같습니다. 며칠 사이에 지금 이제 비대기에는 며칠 사이에도 차이가 많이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여기는 한 포기에 이제 5알이 나왔고, 하나는 저렇게 무엇이 파먹었는지 파먹었네요. 이제 감자를 캐보면은 고구마는 이렇게 여기서 자, 저기 포기가 있고 두둑 좌우로 이렇게 못 해갑니다. 이제 고구마는 뿌리 등이죠. 뿌리 등인데 뿌리가 이제 길게 나가다가도 환경이 되면은 맺고 하고, 감자는 줄기 등이잖아요. 그죠? 여기 나온 요곳에서 줄기에서 덩이가 나와서 이제 맺히기 때문에 멀리 가지 않습니다, 감자는. 그리고 씨감자를 심은 것보다는 절대로 이제 밑으로는 잘 안 달리죠. 그래서 이제 감자를 깊게 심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자, 여기 이제, 자, 여기도 몇 개, 여기는 아이고 줄기를 제가 세 줄기인가요? 세 줄기인가요? 너무 많이 키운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세 알, 네 알. 저번에는 토요일 날 캐니까 감자 알수는 엄청 나왔었는데 오늘은 조금 또 현격하게, 자, 한 포기에서 이번 포기에는 보자. 5개, 6개, 7개, 8개, 9개. 이번 포기에서는, 자, 첫 포기에서는 5개, 여기에서는 9개가 나왔군요. 아직 좀 알이 참 뭐 보통 우리가 이제 전업농들 농사를 지어서 어떤 공판장에 내는 것보다는 턱없이, 예, 알은 작습니다. 이건 어디 건가요? 아, 여기는 10개가 나왔습니다. 뭐 그런대로 뭐 괜찮은 편이죠. 5, 11개가 나왔군요. 4개, 5개, 아, 10개인가요? 10개. 10개가 나와. 그 다음 포기 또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첫 포기에서는 5알이 나왔고, 하나는 예, 이게 뭐 굼벵이가 먹은지 무엇이 하여튼 이렇게 먹었습니다. 먹고, 두 번째 포기에서는 10개가 정도 나왔습니다. 이제 이게 90, 오늘 보자 1일째인가요? 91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잎도 이제 많이 좀 누릿누릿 약간 좀 짙은 녹색은 아니고 약간 좀 누렇게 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포기 한번 캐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제가 두 줄기를 키웠군요. 두 줄기를 키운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자, 보이시죠? 두 줄기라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첫 알은 엄청 굵은 게 나왔습니다. 하나, 둘, 자, 뜯고, 셋. 자, 이것도 인정해 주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입니다. 넷, 다섯. <laughs> 야, 이게 늦게 이렇게 등이 줄기가 맺히는군요. 요 작은 거 보시죠. 개수는 3개고, 우리들이 이제 먹을 수 있는 정도는, 자, 다섯, 다섯, 여섯 개가 나왔군요. 두 줄기에서 6개 나왔는데도 뭐 씨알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저도 뭐 저는 그렇습니다. 이게 그렇게 씨알은 그렇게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유기농 하시는 분들 뭐 영상이나 이렇게 보면 씨알은 그렇게 이제 시중에 나오는 상품성이 짙은 그 정도 크기는 안 가더라고요. 도저히. 저도 뭐 그 정도는 기대하지 않았고, 뭐 하여튼 그래도 뭐 그런대로 뭐 제가 뭐 집에서 그냥 가족들하고 아는 지인분들 먹기에는 딱 좋은 크기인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포기에서는 두 줄기인데 6개가 나왔고, 여기 이제 달린 것까지 맺힌 것까지 하면 9개가 맺혔는데 요거는 이제 전혀 못 먹는 거죠. 자, 그리고 6개가 아니고 옆에 하나 더 있군요. 자, 7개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포기 두 줄기에서는 아니 7개가 넘네요. 여기 또 있습니다. 이건 이쪽 포기가 아니죠, 도저히. 한번 볼까요? 아이고, 아닙니다. 이거 이쪽 포기 아닙니다. 와, 자, 두 줄기를 키운 세 번째 포기에서는, 자, 여기도 10개가 나왔습니다. 뭐 이 정도 하면은 저는 뭐 대만족입니다. 크기도 뭐 그렇고요. 이거 이제 오늘 완전히 캐는 건 아니까, 여기에 제가 이제 지인들하고 뭐 친구들도 그렇고 이제 다 나눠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뭐 팔으라고 그러는데, 아니 친구들하고 가족들 뭐 하여튼 다 나눠줄 겁니다. 제가 절대로 <laughs> 돈은 받지 못합니다. <laughs> 예. 자, 요거 네 번째 포기에는, 오, 제가 네 줄기를 키웠군요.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큰 기대는 안 합니다. 그래도 하여튼 뭐 달리지 않지는 않았겠죠. 예. 하나가 보입니다. 하나가 보이고, 자, 두 번째 알이 보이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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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걸 걷어 보겠습니다. 셋, 넷, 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그 중에 넷, 넷, 자, 다섯, 여섯. 뭐, 네 줄기를 키운 곳에서는 자, 6개가 나왔습니다. 여기 두 줄기 키운 곳에서 10개가 나왔고, 이거 뭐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뭐 이제 두 줄기 키우면 굵고 숫자는 적지만 뭐 씨알이 좋게 나온다 그러고, 줄기를 많이 키우면 세 가닥 이상 키우면 씨알은 작지만 많이 나온다 그런데 뭐 전혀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농사를 뭐 이거 완전 뭐 <laughs> 여기 두 줄기를 키운 곳에서 자 10개가 나왔고요. 네 줄기를 키운 곳에서는 6개가 나왔습니다. 참 이거 뭐 <laughs> 그 뭐 절대다라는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하여튼 자, 이제 다섯 번째 포기 한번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포기에는 자, 세 줄기를 키웠네요. 세 줄기 키운 곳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이거를 뜯어내고, <gasps> 우와, 세 줄기 키운 곳에는 일단 지금 여태껏 중에는 제일 굵은 게 일단 두 알 나왔습니다. <laughs> 아, 이거 감자 캐는 거 참 재밌죠. 고구마 캐는 것도 재밌습니다. 그 매력 아닐까요? 그 근채류죠. 그죠? 뿌리. 뿌리 근, 채소 채자에가 근채류의 고구마나 감자, 뭐 당근 이런 것들이죠. 참 이거 수확할 때 보면 정말 이거 재밌습니다. 참 어떤 불확실성의 어떤 불확실성의 어떤 확인이잖아, 그죠? 그렇게 해보면, 와, 이거 세 줄 키우는데 이거 두 알밖에 없는데요. 아, 큰일 났습니다, 이거. <laughs> 진짜 두 알밖에 없는데요. 와, 이거 뭐죠? 우와. 아, 여기. 자, 세 줄기를 키운 곳에서는 자, 정말 여태껏 중에 제일 굵은 거 네 알이 나왔습니다. 와, 감자종나 너무 멋지습니다. 어떤 분들 전문가님 아니 보니까 한 포기에 20알씩 내더라고요. 와, 이거 수미종 감자입니다. 와, 없네요. 네 알 더 이상 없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포기 한번 캐보겠습니다. 여기도 세 줄기를 키웠네요. 자, 요거 뜯어내고 일단 조그만 게 하나 나왔습니다. 하나 나오고, 자, 한번 캐볼까요?
한 알. 자, 와, 이거 굴레요. 두 알. 세 줄기를 키운 것 같습니다. 세 줄기를 키운, 와, 여기 굵습니다. 자, 네 알. 와, 다섯 알입니다. 다섯 알. 다섯 알. 세 줄기를 키운 곳에서 아주 좋은 놈으로 다섯 알이 나왔습니다. 저도 뭐 이렇게 이제 오늘 캐보지만은 그렇게 원래 농사 그렇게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면 3월 1일 날 신기 심은데 중간에 냉해를 입어서 얘들이 어떤 성장 과정에서 상당한 장애를 겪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또 한참 그 성장기에 그 진딧물이 또 끼어서 뭐 은행 살충제로 방제를 하긴 했습니다만 진딧물이 끼어서 살짝 잎이 조금 또 한번 고초를 겪더라고요. 뭐 그 TRU를 얘기하면서 뭐 그렇게 얘기, 일단 뭐 너무 자라도 웃자라는 것도 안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잎이 좀 무성해야 얘들이 결국 열매를 만드는 거니까, 그죠? 뭐 하여튼 그 큰 기대는 하지 않았었는데 아랫게 토요일 캐는 거하고 정말 씨알 차이는 많이 납니다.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 네 포기, 다섯, 여섯 포기 지금 캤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일곱 포기 마지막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세 줄기를 키웠습니다. 자, 잎 한번 보시죠. 별로 뭐 그냥 조금 그렇죠. 그렇게 보통 뭐 농사 잘 지으시는 분들 그거 하고는 제 거는 좀 초라하잖아요. 그죠? 새가. 그래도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요 줄기를 뜯어내고, 줄기를 뜯어내고, 자, 일단 두 알 보입니다. 자, 두 알, 세 알, 네 알이 보이네요. 하나, 둘, 셋, 넷. 야, 참, 네 알, 다섯 알. 보시죠. 작은 거는 뭐 개수는 많죠. 다섯 알, 여섯, 일곱, 여덟 알입니다. 뭐 인정해 주실 거죠, 요거. 여덟 개, 여덟 개, 아홉 개. 예. 요거 작은 거 인정해서 아홉 개입니다. 뭐 좀, 뭐 달렸네요, 그래도. 자, 이제 진짜로 마지막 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요거 이제 먹을 거니까 뭐 이 정도만 해도 뭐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8포기째 요거는 볼까요? 자, 여기 두 줄기를 키웠네요. 하나, 둘, 두 줄기입니다. 두 줄기를 자, 뽑아내고 한번 헤쳐 보겠습니다. 자, 나옵니다. 자, 하나, 둘, 둘, 셋, 자, 넷, 다섯, 여섯, 여섯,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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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여덟 알이 들었군요. 아, 8개가 들었습니다. 자, 8개가 들었네요. 자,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 네 포기, 다섯, 여섯, 일곱, 오늘 감자, 자, 8포기를 캐보았습니다. 제가 뭐 지금 이제 줄기 보시죠. 상당히 새가 많이 죽었죠. 뭐 그렇게 큰 기대는 하지 않았었는데 그래도 자, 참 저는 뭐 상당히 만족합니다. 제가 뭐 유기농이라며 초반부터 여기 제가 직접 만든 퇴비와 유박을 넣고 상당한 기간 한 달 정도 이제 땅을 이제 재웠고, 그 이후에 이제 하여튼 여러 가지 액비와 미생물로 키웠습니다. 이제 한 번에 냉해와 여러 번의 뭐 어떤 진딧물에 어떤 그건 있었지만 그래도 오늘 이제 캐는 거 중에는 이제 벌레 먹은 것이 딱 여기 하나 말고는 예, 대체 8포기를 캤는데 대체로 뭐 만족할 만한 성과입니다. 예, 곧 다시 이제 이거 전체적으로 다시 캘 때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